명경학습을 시작한 지 단 3주 만에 주식 투자 수익률 19.21%를 달성한 25세 대학생의 실제 사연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2주 전에도 12월 달에 이게 유튜브에 강의로 올라가 있습니다. 그때는 주식 투자 입문 5일차였고 5일 만에 10.84%를 도달했다는 강의입니다. 여기에 12분짜리 강의가 유튜브에 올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3주차 만에 달성한 수익률을 2차로 올려주신 글입니다. 이 강의를 안 보신 시청자 여러분들은 이 강의를 먼저 보십시오. 이번이 2차 강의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25세 대학 졸업생 학생입니다. 이제 학생 이제 막 졸업했습니다. 명경 선생님, 벌써 주식 투자한 지 3주가 됐네요. 스승님 덕분에 제 삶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먼저 처음 연습 투자한 자금이 170만원 정도였는데 지금은 벌써 190만원이 넘었습니다. 투자 이익 거둘 때마다 안 쓰는 은행 통장에 순이익률과 순이익 다 누적해서 기입했는데 3주 만에 19.21%입니다. 그동안 매일 예전 강의를 들으며 깨달은 건 코스피 50 종목 안에서 영업활동 현금 흐름, EPS, 매출액, 영업이익 증가율, 볼린저 밴드 등을 모두 고려해서 그 중에 가장 나은 종목에 투자금을 올인하고 기다려야 같은 수익률이더라도 더 많은 순이익을 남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완벽하게 이해하고 또 철두철미하게 공부를 하셨죠. 또 다른 변화는 원래 거래했던 증권사 수수료가 매수 매도 합쳐서 1% 가까이 돼서 아예 수수료가 없는 증권사로 옮겼습니다. 예, 법인이 아닌 개인들은 아예 수수료 없는 증권사가 많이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그걸로 옮기셔야 됩니다. 수수료 낼 필요 없습니다. 이거 엄청납니다, 수수료가. 그리고 한 달이 시작하기 전에 예산을 짜서 그 안에서만 생활하고 나머지 모든 돈은 재투자에 쓰니 순이익 금액도 점점 커지고 참 재밌습니다. 아참, 그리고 최근 우리 집 돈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부모님과 얘기하며 파악하고 필요 없는 보험 해지해서 약 100만 원을 아끼고 전기도 그때그때 다 끄고 작은 돈을 소중히 여기고 있습니다. 25세 대학생인데 참으로 훌륭하지요.
우리 명경 채널을 공부하는 수천 명 회원들이 전부 다 이 김정민 학생과 똑같은 이런 훌륭한 경제인들입니다. 그런 사람만 명경 채널에서 교육회원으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 아침 TV를 켜면은 경제 뉴스 보고 집안에서 매일 돈과 경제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우리 명경회원 수천 명은 전부 똑같습니다. 우리 김정민 학생하고 이런 분들만 명경 공부를 하십니다. 이번에 목표는 5천만 원 모으는 건데 무조건 이룰 겁니다. 또 조만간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기 걸리셔서 힘든 상황에서도 우리 국민들을 위해 헌신하며 강의 올려주시는 스승님 정말 감동이고 감사합니다. 제가 점점 부자가 되어서 제 주변 사람들 명경 듣고 대한민국이 부강하도록 힘쓰겠습니다. 우리 김정민 학생 만나서 반갑고 저도 정말 고맙습니다. 또 계속 한 달 간격으로 그동안 이뤘던 결실들을 이렇게 글로 올려주십시오. 이게 국민들을 교화시키는 일입니다. 우리 김정민 군은 우리 명경 채널에서 또 명경 선생이 잊지 않고 위대한 경제인으로 만드는데 우리 회사 차원에서도 전심전력을 다해서 도우겠습니다. 두 번째 좋은 소식 감사합니다. 또 세 번째 소식도 한 달 후에 또 올려주십시오.